예, 우리 사순절 아홉째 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 우리 사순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찬양하는 그 순간부터 은혜가 되지 않으셨어요? 예, 우리 수진이, 수경이, 서연이가 이 앞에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예, 마이크 잡는 것도 어색해하고 서는 것도 어색하고 할 텐데 오늘 앞에 있는 모습 보면 사실은 우리 찬양팀들은 사실 이제 예배의 그 인도자로 있기 때문에 어떤 동작 하나 또 그 모양 모습 하나하나가 때로는 성도님들한테 예배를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기도 하고 또 예배를 때로는 방해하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훈련된 사람을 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세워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제 몇 년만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일찍 데뷔를 했는데 우리 몇 년 후에 우리 금요기도회에 또 우리 교회에 정말 우리 찬양의 귀한 우리 일꾼들로 세워지는 또 우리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꼭 우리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탄소금식은 잘하고 계십니까? 예. 제가 우리 곧 영상을 좀 나눌 영상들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공영방송에서도 굉장히 벌써 기후위기에 대한 방송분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제가 몇 개를 찾아보면서 좀 놀랐던 것이, 이대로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가면 2050년대, 2050년이 몇 년 남았어요? 예, 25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25년 남지 않았는데요. 지구는 거주 불능 확정이랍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가면 그래서 여러 전문 분야의 이 전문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빙하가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녹고 있는데 북극에 그 빙하에 녹는 것 때문에 지금 지구의 온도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데 이게 다 녹아서 버리면 이 지구의 온도조차가 내려올 수 있는 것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 이제 곳곳 가운데 정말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을 하기 시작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또 지구는 이제 지구를 지킬 그 임계점, 이 마지노선의 한계에 도달했다. 그리고 아니 이미 한계를 넘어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들립니다. 그리고 지구를 정말 지킬 수 있는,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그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시간, 그게 2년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어떤 분야에서는 이미 골든타임을 넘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자조적인 목소리도 들립니다. 그런데 지구 곳곳에 이런 그 현상들이 너무 심각한데 아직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을 못하고 있는 모습들이죠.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그래도 저희가 탄소금식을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아, 이거 종이컵으로 먹으면 안 돼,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음식 남기지 말자고 하는 분들 계시고, 우리 대중교통 이용하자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어제 우리 한 권사님과 함께 심방을 가는데요, 우리 권사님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탄소금식 선포하셨는데 대중교통 타기로 오늘 선포하셨잖아요. 목사님, 그 대중교통 타고 가실 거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인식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이고 타고 가야지 <laughs> 하면서 대중교통을 타고 갔습니다. 그러면서 아직도 내 모습 안에는 이렇게 익숙하지 않는, 아직까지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습관들이 아직도 많구나라는 것들을 제 모습을 보면서 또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우리 탄소금식을 저희가 진행해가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게 있어요. 특별히 우리 신앙에서는 나한테 이 말씀이 적용되어질 때는 날선 검처럼 나한테는 그렇게 적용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적용할 때는 무딘 검처럼 그렇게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한테는 엄격하게 하되 우리 다른 분들한테는 우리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그리고 그분이 그 인식들을 해나가는 시간들을 저희가 기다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성숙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희들은 처음이잖아요. 예, 우리가 이걸 익혀가는 과정이니까 서로를 존중해 주시고 또 배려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우리 그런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일 2시에는 저희가 창조세계 돌봄이라는 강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사순절을 하는 이 목적, 기후 탄소금식을 하는 이 목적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 전문 강사님을 통해서 들을 텐데요. 이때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다른 교회 성도님들, 뭐 이웃들도요, 어느 분도 좋으니까요. 우리 함께 하셔서 이 기후 위기에 우리가 책임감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짧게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지난주 저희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 말씀에 살핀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을 잔혹하게 못 박고 조롱하던 이들을 향하여서 마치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가르침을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듯이 그 십자가 위에서 첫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첫 말씀 기억나시나요? 예, 첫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그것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용서의 기도였지요. 뭐라고 기도하셨냐면 누가복음 저희가 읽은 23장의 34절이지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했던 이 사람들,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했던 그 대상들이 누구였습니까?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짓겠다는 자야, 너 자신이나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그렇게 머리를 흔들면서 이렇게, 그죠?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모욕하고 멸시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남은 구원하면서 자기를 구원하지도 못하는군. 이봐 이스라엘 왕, 구원자, 당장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믿어줄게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희롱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당신이 구원자라면서요, 당신 자신이나 또 우리를 한번 그렇게 구원해 보시죠 라고 그렇게 말하는 그 옆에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있는 못 박힌 강도였습니다. 이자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정말 그가 택하심을 받은 분이라면 자기나 자기나 구원하라지 라고 그렇게 비웃으며 말했던 지도자들, 그런 관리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용서의 그 기도는 또 누구를 향하였냐면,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내 자신이나 구원해봐 라고 비웃는, 그렇게 조롱하는 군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우리 아마 여러분 유인물에 그 1번 여기 지금 PPT 나왔는데요, 이런 대상자들을 제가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면서요, 이렇게 예수님에게 비웃고 예수님을 희롱하고 모욕 주는 사람들이 쓰는 이 문장 안에요, 여러분 공통적인 단어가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읽어드린 요 말 중에 모두 다 들어가는 공통적인 단어가 있었는데 그 단어가 뭔지 혹시 아시겠어요? 네? 네, 또 다른 거, 그것도 있을까요? 네, 제가 그거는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또 다른 중요한 단어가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요, 구원이라는 단어였어요. 예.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는 이들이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구원이라는 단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당시 우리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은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기대했던 구원은 어떤 구원이었냐면 강한 힘과 권력, 그리고 강력한 리더십, 그리고 물질적 번영, 적을 대항하는 힘과 같은 이런 힘에서 나오는 그런 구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눈에는 구원을 외치면서 불구하고 자신을 구원하지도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다른 사람은 구원하기는커녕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해 보이는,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여러분, 이들은 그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완전한 실패라고 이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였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눈으로 보여진 강력한 힘, 그리고 강력한 리더십, 강력한 권력, 이 적을 대항하는 힘, 이것으로 구원을 여겼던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완전히 실패한 것을 상징하는, 예수님의 구원이 완전히 실패한 것을 상징하는 것처럼 십자가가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알지 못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눈에 보이는 완전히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이 십자가에서 또한 그곳에 달린 예수님에게서 지금 무엇이 흘러나오고 있었냐면 온 세상을, 그리고 우리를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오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들은 알지 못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능력, 그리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생명을 부여하시는 그 능력이 지금 어디에서 나오기 시작하고 있냐면, 어디에서 나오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희생하시는 그 사랑에서 흘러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들은 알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죽음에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 구원이, 그리고 그 생명이 그곳에 흘러나오고 있다라는 것. 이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모욕하고 멸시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요, 이들의 모습 속에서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있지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런데요, 이 말씀조차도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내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사랑해라가 방점인데 우리는 이 말씀조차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내 이웃을 사랑하기 전에 뭘 사랑하래요? 이웃을 사랑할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니까 이것을 우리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될 줄 알아야 된다고, 이게 먼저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대항할 힘을 가져야 된다. 강력한 권력의 리더십을 가져야 된다. 대접받는 위치에 있어야 된다. 상대방을 물리칠 능력, 그리고 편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요, 세상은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지혜라고 하고 이것을 성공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근데요, 교회에 지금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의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마저도, 그리고 내 인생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길이라고 하면 어떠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따르겠다라고 결단하는 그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 안에도요, 이 세상의 방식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높아지려 하고, 그리고 더 힘을 가지려 하고, 더 힘을 과시하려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편을 만들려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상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세속화가 무엇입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머리에 빨주노초 파남보 머리에 염색하면 세속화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직분자들이 조금 술을 좀 많이 마신다고 안 보이는 데서 술을 좀 많이 마시면 좀 더 세속화가 되어지는 겁니까? 여러분, 세속화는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세속한 겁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하나님 뜻보다 우선순위 되어지는 것, 그것이 세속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상식을 십자가에서 깨뜨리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과시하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먼저 구하고 그 남는 자원으로 힘으로 다른 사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와 정반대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희생함으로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그 십자가에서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놀랍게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생명을 부여해 주시는 예수님의 방법이었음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바로 많은 사람을 살리겠다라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사람들에게도 요구되어지는 동일한 방법임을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십자가에 달린 그 두 죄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죄인은 마치 세상의 방식과 예수님의 방식을 선택하는 그런 대표자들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죄수 중에 한 사람은 마치 십자가 아래에서 외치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대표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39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강한 힘과 권력, 강력한 리더십, 그리고 물질적 번영, 그리고 적을 대적하는 힘에서 나오는 그런 구원을 기대하였기에 이 십자가에 죽어서 십자가에서 죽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완전한 실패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안에서 조롱하고 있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한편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애 마지막 끝자락에서 주어지는 그 선택의 기회를 선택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 있는 죄인은 고난 가운데에도 그리고 죽음에 이르는 그 시간 가운데에도 변함없는 사랑의 모습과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야말로 내가 소문에 듣던 대로 바로 메시아, 우리가 기다리던 구원자였음을 고백하는 한 죄인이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는 생애 마지막에 주어지는 그 선택의 기회에서 이는 자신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42절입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죄인에게 이렇게 회개하는, 생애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바로 이 죄인에게 십자가 상에서 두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많은 사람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은요, 여러분, 그 길이 강한 힘과 권력, 또 강력한 리더십, 그리고 물질적 번영, 그러니까 물질, 많은 물질들, 또 적을 이길 만한 힘, 그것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구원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자기의 희생을 통하여서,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그 사랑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거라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희생을 통한 구원은요, 이건 누구에게도 지금 요구하고 계시냐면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되겠노라라고, 그리고 모든 민족을 바로 주님 오시는 그 영광스러운 날에 초대하겠노라라고 결단하는 바로 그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도 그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힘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교회가 많은 힘을 가졌기에, 많은 권세를 가졌기에, 많은 재물을 가졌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고요. 소수일지라도, 예수님의 12제자처럼 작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를 희생하는 그 길을 선택해 가는 사람, 한 영혼을 위하여서 자기 목숨을 바치겠다라고 하는 그 사랑으로 나가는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바로 이 구원의 일들을 이루시겠다라는 것이요, 바로 오늘 십자가에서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인 것이지요. 여러분, 이 모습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전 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여러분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성육신하셔서 겸손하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우리와 함께 되어주신, 그리고 낮아주신 그 예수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모욕, 그것들을 다 견뎌내시면서 때로는 억울하기도 하셨고 때로는 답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견뎌내면서 그 자기 희생을 보여주시면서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통하여서 결국 많은 사람의 구원을 이루신 그 예수님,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에 보여주신 많은 사람의 생명을 얻는, 많은 사람을 구원을 얻는 예수님의 방법이었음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우리 가운데 던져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걸 넘어서 정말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 정말 사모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자기 희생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고 그 길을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이 말씀을요 마무리를 하면서요, 제 마무리를 하면서 사실 이 말씀을 위해서 제가 월요일부터 계속 새벽마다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가운데에 이 말씀을 마무리했을 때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이미지가 하나 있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제가 신대원 때 면접을 봤던 그 시간이 생각났어요. 저는 조금 저희와 함께 했던 분들은 조금 편하게 했는데요, 다른 조에서 했던 우리 전도사님들은요, 들어갔는데 교수님들이 이렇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질문을 가지고요, 그렇게 강압적으로 막 질문을 하더래요. 예, 이번에 우리 신대원 입학하신 우리 조성훈 전도사님, 예, 그걸 통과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교수님들이 그때는 말도 안 되게 정말 막 그 신대원 면접 보는 우리 전도사님들이 화가 날 정도로 막 그렇게 다구쳐서 막 이렇게 물어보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는 이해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고 나서 알고 봤더니 이 교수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도 많은 이제 신대원들이, 이제 신대원생들이 들어오니까 이분들이 목회자 후보생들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인격과 목양적 자질들을 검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통해서 일부러 조금 더 환하게도 해보고 좀 더 이렇게 자극도 한번 줘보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목회자로서 기본 소양을 테스트하는 시간이었다라고 근데 교수님이 하셨던 그 이야기가 문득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 저희 교회의 모습들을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제 마음에 주셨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전대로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가 정말 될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는 시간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 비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들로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이걸 우리가 한 비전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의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 비전으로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하나하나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의 그 하나님의 꿈, 우리가 네 가지 핵심 가치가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나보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보다 그 어느 것보다 우선순위를 두는 정말 그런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에 우리가 정말 되기를 원하는지, 정말 우리가 다시 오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그걸 보여주겠노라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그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그 씨름 한번 해보겠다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 다시 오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가정으로 한번 살아내 보겠다고, 그런 교회로 살아내 보겠다라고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 한 해를 좀 보내고 있는데, 과연 정말 그거를 원하는 걸까 우리가? 그리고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공동체, 정말 한 영혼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겠노라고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면서 우리가 나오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정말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지, 정말 그걸 그렇게 믿기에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흔들어 보시는 시간, 줄로 달아보시는 시간, 우리를 테스트하는 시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기도 가운데 너무나 크게 드는 거예요. 여러분, 한 영혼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복음의 공동체, 그런 가정이 되겠다고 하면서 정작 내가 배우자를 마음을 공감해주지 못하고 마음을 함께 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라고 보여주는 교회가 우리 교회 안에서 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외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민족과 열방을 섬긴다고 그렇게 막 슬로건을 걸고 그렇게 막 뜨겁게 기도하면서 정작 우리 안에 있는, 우리 가족 안에 있는 한 영혼을 품지 못하고 우리 공동체에 있는 한 영혼을 품지 못하면서 우리가 민족과 열방을 어떻게 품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을, 그 예수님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여러분 구원의 열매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자기 과시, 자기 힘을 구축하고자 하면서 생명의 열매, 변화의 열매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자기 희생과 내려놓음, 용서와 낮아짐, 그 길을 따르지 않으면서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교회 만들겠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대하지 마십시오. 공감과 마음을 그리고 함께하려는 그런 마음 없이 용서와 용납, 존중과 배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는 그런 공동체 되겠다라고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섬김과 순종, 죽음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을 각오하지 않으면서 여러분 한 영혼을 살리겠다라고, 민족과 열방을 섬기겠나라고, 여러분 그런 공동체 되겠노라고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정작 그것을 원한다고 하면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배우자에게부터 잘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자녀들에게부터 잘하십시오. 그것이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 그것을 보여주는, 여러분 그것이 시작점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요, 정말 이 땅 가운데, 이 구로 지역 가운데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라고 보여준다고 하면요, 여러분 다른 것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내 옆에 있는, 내게 맡겨주신 그 한 영혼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기도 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 테스트 통과하지 못하면 우리는 또 광야의 40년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셔야 할 수많은 일들이 더디 진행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그 능력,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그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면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자기 희생의 모습 속에서, 그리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에서 여러분 나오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 여러분 그거 익히고 따라가는 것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힘들어요. 여러분, 그거 결코 쉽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말 힘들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정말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좁은 길 그래서 안 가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 그래서 편한 길 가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누굽니까? 힘들고 부담스럽더라도 어렵더라도 안 되는데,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안 되기에 누구를 의지해서요?
이게 성령님 의지해서, 보혜사 성령님 의지해서 그래도 한 번 한 번 더 해보겠다라고, 한 번 한 걸음 더 옮겨보겠다라고 여러분 애쓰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여러분 그걸 교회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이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결단하면서 용기 내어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분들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 그 사랑하는 성도님들부터 시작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밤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찬양팀 한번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지만 아직도 우리가 세상의 방식을 추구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는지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성찰해 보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 정말 우리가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정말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고 이 땅 가운데 정말 다시 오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곳이라고 정말 보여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께서 따라가시는 그 길 한번 가보겠노라라고 여러분 오늘 그 결단이 있는 오늘 이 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